카르밀라 무대를 마친 소감을 한번 말해볼 건데요. 저부터 말할게요. 어, 제가 오늘로써 카르밀라를 오십칠 회 공연을 했는데 정말 끝나지 않을 것 같았던 카르밀라가 뭔가 되게 느낌이 오픈런 공연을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네, 근데 오늘로써 사실 오늘 공연장에 오면서도 실감이 안 났는데 레퀴엠 때 실감이 나더라고요. 아, 이게 진짜 이제 마지막이구나. 더 이상 슈필스도르프로 무대에 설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너무 아쉽고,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창작 초연이다 보니 모든 스태프분들, 배우분들이랑 다들 고생하면서 작품을 만든 그런 기억들이 떠오르면서 되게 모두에게 감사하고, 네, 마-, 아쉬운 마음이 되게 많이 들고, 어, 그랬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 마지막 주차에도 계속해서 새로운 디테일들을 저만 알 수 있는 그런 디테일들을 조금씩 뭐 알아봐 주신 분도 계시겠지만 계속해서 디벨롭을 했는데 이게 지나고 나니까 아, 그때 미리 이거를 왜 찾지 못했을까, 내가 더 슈필스도르프 그 자체로 무대 위에 서 있었을 수 있었는데 아쉬운 마음이 굉장히, 왜 웃으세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굉장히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네, 뭐, 네, 뭐 아쉽지만 네, 뭐 그랬고요. 네, <laughs> 이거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될까요? 아, 뭐 비록 카르밀라는 끝났지만 다른 작품에서 또 찾아뵐 테니까요. 네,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요. 그동안 카르밀라를 사랑해 주시고 보러 와주셨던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새힘.
네, 안녕하세요. 로라의 박새힘입니다. 어, 우선 <laughs> 삼 개월 동안이 아니라 영미 언니랑 저는 육 개월 동안 여기 있었는데요. <laughs> 근데, 어, 일단 첫 번째로는 카르밀라라는 작품에 저를 불러주신, 어, 제작사 분들과 연출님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 이 무대, 회전 무대가 계속 돌려지는 게 자동이 아니고 뒤에서 이제 무대 감독님이 계속 하시, 하고 계세요. 근데 이제 멈추고 이러는 동안에 이제 손목도 많이 부상도 있으시고 이랬는데 우리 무대팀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그리고 음향팀 저희가 자꾸 바싹바싹 붙어서 자꾸 이 친구 마이크로 제 말이 송출되고 그렇게 했었는데 <laughs> 우리 음향팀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의상 계속 뒤에서 입혀주시고 했던 우리 의상팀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분장 선생님 제 앞머리도 지금 <laughs> 이게 물미역이 돼가지고 근데 앞에서 이제 기다리고 계셨다가 이렇게 해주셨는데 그 항상 늘 감사했고요. 그리고 저희 함께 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우리 동료 배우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사실 이야기를 계속 나눴었어요. 그 공연하면서도 민지랑도 되게 많이 나누고 이제 뭐 주연이 뭐 혹은 저 말고 다른 분들도 다 그렇게 할 정도로 정말 이 공연을 많이 사랑했던 것 같아요. 그 마음이 관객분들께도 전달이 돼서 이제 관객분들도 저희를 그, 이만큼 사랑해 주셨다고 생각이 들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이 작품을 통해서 제가 사랑이 뭔가, <laughs> 사랑의 형태 혹은 사랑의 힘? 뭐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생각하면 그 일반적으로 막 사랑이 뭐지? 이렇게 생각하진 않, 이렇게 그런 경험이 많이 없잖아요, 일반적으로는. 근데 이 작품을 하면서, 어, 사랑에 대해서 많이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되게 큰 교훈 <laughs> 제가 얻어가는 것도 되게 많았고요. 여러분도 그러셨길 정말 진심으로 바랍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 작품 이렇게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민지.
아, 네. 음, 언니가 말씀하신 것처럼 극장에 상주해 계신 모든 스태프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또 이곳에 계시지 않은 다른 스태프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요. 어, 뭔가 세상에는 다양한 사랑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사랑을 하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특별한 사랑을 하시는 분들에게 이 작품이 힘이 되었기를 바라봅니다. 어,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고 힘이 들고 지칠 때 이 작품을 꼭 기억해 주시고 다시 사랑이 찾아올 때까지 놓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저 할까요?
네, 다음 영미 배우님 해주세요.
네, 저는 이 직업을 업으로 삼은 지 십일 년이 되어 가는데요. 어, 이 직업을 하면서 뱀파이어, 흡혈귀, 뭐 악당, 빌런, 아무도 내 편이 없어, 이런 롤이 들어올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요. 네, 오, 네, 공감하시는 웃음이라고 생각하고, 근데 막상 이 대본을 받고 역할이 들어왔을 때 너무 재밌고 너무 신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너무 귀하다, 진짜 재밌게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또 이렇게 한 해 한 해 너무 즐겁게 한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이런 특별한 작품 만들어주신 우리 제작사분들, 창작진분들 정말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너무 행복하고 특별한 영원히 잊지 못할 한 조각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여성 배우들이 파이팅 할 수 있는 작품이 많이 많이 나오기를 또 바라보고요. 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어, 누구든 또 뭐 동물이든 식물이든 물건이든 무엇이든 어떤 <laughs> 형태든 원 없이 많이 많이 사랑하셨으면 좋겠고, 어, 물론 닉 피터슨처럼은 아니고요. 네, 아름다운 방향으로 예쁘게 많이 <laughs> 사랑하셨으면 좋겠고 많이 많이 사랑받으셨으면 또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극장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어, 이렇게 간단하게 무대 인사가 끝났는데요. 얘기를 듣고 보니까 저는 너무 제 얘기만 했네요. 저도 제작사 너무 사랑하고요. 네버엔딩 그리고 저희 아이그러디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저희 가- 사진을 한번 포토타임을 찍는 맞죠?
아, 그럼요. 네.
네. 그럼 포토타임을 한번 네, 가져볼까요?
그럼요. 엠씨님이 하시, 하자고 하시면 다 갑니다.
네네네.
그럼요.
그럼 먼저 가운데 먼저 네.
가운데.
뭐 할까요?
어. 뭐 할까요?
뭐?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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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하트?
하트? 네. 아.
왼쪽도.
네.
네.
왼쪽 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엠씨가 누군가요?
왼, 네, 왼, 왼쪽, 왼쪽 하트 한번 할까요?
나 안녕.
왼쪽.
네, 안녕.
네, 오른쪽 한번 할까요?
이 층도.
이 층도 한번. 그러면 화이팅.
화이팅 하고 끝나면 아, 안 돼요?
화이팅 콜?
안 되냐고요?
같이 하고.
아니, 되죠.
아!
예. 화이팅 콜 같이.
같이.
아, 좋아요.
저희 어, 어서 얘기해봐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얘기해 주세요.
저희 화이팅 콜이 무엇이죠?
저희가 선창으로 지금이 아름다운 건 하면 같이 우리 함께 있기 때문이야.
짱이잖아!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꼭 이렇게 하셔야 돼요. 짱이잖아! 이렇게.
짱이잖아!
근데 이거 혹시 만들어진 유래에 대해서 아무도
네.
아, 갑자기 관객과의 대화가 된 분위기인데요.
모르시니까 그거 한 번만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너무 재밌는 에피소드니까.
이것은, 이것은 제 그냥 말버릇인데, 예를 들면 엄마랑 가족들하고 했을 때 엄마가 너 왜 이렇게 방 정리를 안 해?
네.
그러면 엄마 닮아 그렇잖아! 막 이렇게 제가 늘 이렇게 쓰던 말버릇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씬 할 때 이거 은이잖아! 하는데 연습 때 장난으로 이거 은이잖아! 네가 알려준 거야? 막 이렇게 했었는데 그게 재밌어서 연습 때마다 그 씬이 되면 다 빵 터지는 거예요. 그냥 은이잖아! 네, 은이잖아! 막 네가 알려준 거야! 막 이렇게 연습했었는데
근데 이게, 이게 뭔가 상황이 더 웃긴 게 제가 뒤에서 이렇게 뵀는데 아파하면서 쳐다보면서 이 대사를
은이잖아! 이렇게 했었는데 그게 빵 그래서 이걸 화이팅구에 꼭 넣자고 해서 짱이잖아가 됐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짱아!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해주셔야 돼요.
혹시 네, 같이
<laughs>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와이파이로.
아, 근데 해주시는 거 맞죠?
감사합니다.
둘, 셋, 넷.
지금이 아름다운 건 우리 함께 있기 때문이야. 짱이잖아!
카르밀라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